지수함수가 결부된 방정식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등식 양쪽에 함수가 다른 부류입니다. 한쪽이 다항함수 혹은 분수함수이고 반대쪽이 지수함수라면 이대로는 해결 가능성이 거의 없죠. X를 어느 한쪽으로 몰아야 할 텐데 지수함수가 결부되어 있을 때 적당한 거듭제곱을 취해보는 게 요령입니다. 양변을 x분의 1승해서 보는 바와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4는 2의 제곱이니까 이 시점에서 우린 이미 답을 압니다. 하지만 답안을 제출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한 단계가 더 남았죠. 방정식의 해가 유일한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밑과 지수 모두 변하는 함수는 다루기 힘드니까 로그를 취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해가 유일한지를 알기 위해서는 x 곱하기 lnx의 개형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함수는 lnx 플러스 1, e의 마이너스 1승에서 0이고요. 왼쪽에선 마이너스, 오른쪽에선 플러스죠. 그러니까 원래 함수 f는 e의 마이너스 1까지는 감소, 오른쪽에서는 증가함수인 겁니다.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함수값이 0 이상일 때는 1대1 함수가 되어서 좌측 상단이 풀고자 했던 방정식의 해는 하나밖에 있을 수가 없죠. X는 2분의 1이어야 하는 겁니다. 주어진 함수와 관련해서 조금 어려운 문제를 소개하면 보고 계시는 부등식 문제가 있습니다. X 곱하기 lnx는 정의된 구간 전체에서 아래로 볼록인데 볼록 함수에서 두 점을 잇는 선분, 그리고 접선이 가지는 특성을 이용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풀이는 조만간 다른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